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밀가루, 면 요리가 진짜 너무 먹고 싶잖아요. 진짜 라면이라든지 스파게티 같은 거. 아, 저도 진짜 너무 막 먹고 싶어서 고민을 하다가 막 찾아봤는데 그걸 대체할 수 있는 두부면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두부면을 활용한 두부면 봉골레 파스타와 두부면 샐러드 파스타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우선 면두부는 흐르는 물에 헹궈서 준비해 주시고요. 바지락은 해감을 해주세요. 저는 해감되어 있는 거를 사서 준비했어요. 마늘은 편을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 저는 매운 게 좋아서 페퍼론치노를 준비해줬는데 페퍼론치노가 아니라 청양고추를 넣어주셔도 좋아요. 샐러드 파스타는 똑같이 면두부를 넣을 거고, 양상추랑 빨간색 파프리카, 주황색 방울토마토, 노란 스위트콘, 그리고 초록색 상추 이렇게 준비해줬고요. 이따가 직접 오리엔탈 소스를 만들어서 넣어서 버무릴 예정이에요. 봉골레 파스타를 먼저 해줄게요. 봉골레 파스타는 올리브유 먼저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마늘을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마늘이 어느 정도 노릇하게 구워지면 바지락과 물을 어느 정도 넣고 자작하게 끓여줄 거예요. 바지락이 다 익을 때까지. 저는 물을 좀 많이 넣어줘가지고 좀 한참 동안 끓여줬어요. 저는 이때 물을 좀 많이 넣어서 페퍼론치노도 같이 넣고 좀 오랫동안 같이 끓여줬어요. 이때 오랫동안 끓여주니까 페퍼론치노의 매운맛이 많이 남아서 좀 맛있더라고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런 식으로 끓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바지락이 다 익고 물이 자작하게 졸아들었으면 면두부를 넣고 소금과 후추를 넣어주세요. 면두부를 넣고 난 다음에도 어느 정도 충분히 끓여주셔야지 봉골레 파스타 먹을 때 막 두부가 너무 식감이 이상하지 않으니까 좀 충분히 끓여주셔야 해요. 다 만들어진 파스타를 이쁜 그릇에다가 플레이팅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간단하고 정말 만들기 쉬운 면두부 봉골레파스타 완성입니다. 저는 오리엔탈 소스를 만들 건데 일 인분 기준으로는 올리브유 두 스푼, 사과식초 두 스푼, 진간장 두 스푼, 설탕 한 스푼, 통깨 조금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하지만 저는 일 인분이 아니라 이분의 일 인분을 만들 거기 때문에 제가 만드는 거에 두 배만큼 만들어주시면 일 인분만큼 만들어주실 수 있습니다. 식초는 사과식초가 아니라 그냥 일반 식초 쓰시고 레몬즙을 첨가해 주셔도 돼요. 설탕은 좀 단 걸 좋아하시는 분은 두 스푼 넣으셔도 되고요. 저는 다이어트용으로 만들 거라서 설탕 대신 스테비아를 넣어줬어요. 샐러드 파스타는 똑같이 면두부를 넣을 거고 양상추랑 빨간색 파프리카, 주황색 방울토마토, 노란 스위트콘, 그리고 초록색 상추 이렇게 준비해줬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두부면을 활용해서 봉골레 파스타하고 샐러드 파스타를 만들어 봤는데 평이 정말 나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면이라기보다는 좀 식감이 좀 특이하기는 했는데 다이어트를 하면서 면이 많이 땡기시고 막 그럴 때 막 진짜 못 참아가지고 라면 먹고 이러기보다는 한 번씩 이런 거 이렇게 두부면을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두부면 봉골레 파스타라든지 두부면 샐러드 파스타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감사합니다. 안녕.